나룻배 기다리는 우리 님은 떠나가고 강마을 가을바람 내 마음을 흔드네. 야, 저 트럭 위에, 저 위에까지도 물이 지나갔구나, 지나갔구나. 이렇게 보면 뭐 조그만 게 뭔지 잘 알지도 못하겠구만. 인생나루 들어가면 슬픈 사연 내 갈 곳이 어디 매냐. 굽이 굽이 흘러가는 나룻배에 홀로 앉아 흐르는 그 세월을 눈물 속에 흘러가네.
나룻배가 올 때마다 열아홉 설레이는 꽃피는 가슴, 꽃바람 새바람에 치맛자락 날리며 목화 따는 아가씨. 나룻배가 뜰 때마다 열아홉 설레이는 꽃피는 가슴. 아이고, 물이 이까지 이렇게 지나갔네. 여기서도 몇 길이야 도대체? 한 두세 길. 아, 대단하구나 동강물. 무시무시하구나 동강물. 남한강 700리 강물이 흘러간다. 수많은 사연들이 오고 가는 곳. 굽이 굽이 흘러가는 나룻배 인생. 성능이 좋아. 조금 더 당겨볼까? 아, 10배. 강 건너 언덕에서 손짓하는 나그네. <clears throat> 자, 배호 노래 중에 뭐 강 건너 뭐 어쩌고 한 노래가 있는데, 강 건너 언덕에서 손짓하는 나그네, 건너가면 슬픈 사연 잊을 길이 있다더냐. 굽이 굽이 흘러가는 나룻배에 홀로 앉아 흐르는 세월처럼 강물도 흘러가네. 자, 이런 노래도 있다 이깁니다, 여러분. 강가에 나 기분이 좋은데. 자, 이제 차를 몰아 원래 목적지로 가야겠습니다. 가야 해, 가야 해, 나는 가야 해. 강 건너 언덕에서 딱 요런 형국이네. 손짓하는 나그네 건너가면 슬픈 사연 잊을 길이 있다더냐. 굽이 굽이 흘러가는 나룻배에 홀로 앉아 흐르는 그 세월을 강물 위에 비춰보리. 자, 저 앞쪽에 나룻배 하나, 저 강 건너에도 나룻배 하나. 우리는 오늘도 인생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어쩌면은 나룻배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. 앞이 보이지 않는 삶의 역경 속에서 내일은 좀 나아지리라, 이러한 희망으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다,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진데, 어쨌거나 힘을 내서 열심히 살아가는 수밖에는 다른 방법은 없는 줄 알아요. 여기가 특히 경치가 좋네. 경치가 좋아.
강 건너 나룻배 외줄에 못 꼈구나. 어저께 지나간 홍수를 어찌 견뎠을까? 우리네 인생도 강물 따라 쉼없이 가는구나. 자, 쓸데없는 소리 한번 해보면서 여기서 맺겠습니다, 여러분.